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별 내용 없고요. 조금 할 것이 있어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2,000 다이아가 모였어요. 그래서 팔찌 패키지 하나 구입하려고 하는데 정말 쥐어짰습니다철 팔고, 패즈 팔고, 오마막 만들어서 팔고, 팔 파스는 원래 좀 모으려 그랬는데 또 팔았어요. 팔고 팔고, 한 2주 정도 넘게 쥐어짜 가지고 2,000 다이아 겨우 만든 것 같네요. 핫템도 하나 먹었었고 아무튼 이 계정에는 지금 팔찌가 없어요 팔찌가 아예 없기 때문에 그런데 제가 잠깐 조금 다른 이야기인데 요정을 볼 때마다 미스테리가 하나 있어요 여기가 지금 멸마잖아요 원래 여기가 쌍으로 민첩의 반지 쌍으로 끼고 있었거든요 하나는 제가 이벤트로 먹었던 거고 각인이죠 하나는 제가 구입했던 건데 없어졌어 진짜로 몇 개월 됐거든요 한 6개월 정도 된것 같은데 아니 다른 캐릭으로 옮기고 옮기고 어떻게 하다가 어느 날 보니까 없어요 캐릭터를 다 뒤져봐도 없어요 어디 갔지? 그거 하나는 구입한 걸로 비각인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아깝습니다 그게 지금 2020년도 최대 미스테리에요 저의 나의 민첩의 반지가 하나 어디 갔는지 정말 억울해 너무 억울해요 잠깐 쓸데없는 이야기였고 팔찌를 구입해 보겠습니다. 이벤트에서 그냥 2,000 다이아 모은 김에 이거 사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구입했고, 열어봅니다. 하면은 교환권. 빛나는 증표. 이거는 두개 있어야지 사용이 되죠. 하나로는 아무 짝에도 쓸모가 없다는 거. 삭제하고 싶은데 삭제도 안 되네요. 일단 플러스 3 빛나는 팔찌 증서. 이걸로 방어의 팔찌로 할게요. 저는 방어충이라, 38지, 욕심 없이, 끼웠습니다. 8지 교환권은 넘겨줍니다. 부케에 끼울게요. 부케에서도 이걸 22개 찾아서, 여기서도 그냥 38지 바로 만들어버릴게요. 2개 만들어주고, 13개면은 3짜리 나오죠. 그냥 러쉬를 해볼까 했는데, 그냥 안전빵으로 가려고요. 8찌가 아예 없기 때문에 모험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여기도 껴주고 개꿀 그러면은 9개가 남네요. 이 9개를 또 부케 해줍니다. 자 이번에는 9개밖에 없기 때문에 3팔찌를 만들 수가 없죠. 찔러야 돼요. 이제는 어쩔 수가 없어. 1짜리 원래 끼고 있던 거 하나 그리고 0짜리가 9개. 여기서 이렇게 해서 3짜리 하나 나오면 정말 개꿀이라고 봅니다. 갑니다. 이거 정말 숨도 쉬지 않고 가야 돼 플러스 2까지 와 하나 뜬다고 모험하지 않겠습니다 여기는 그냥 2짜리 끼울게요 해서 2천 다이아 아름답게 사용해봤고, 이렇게 끝내면 조금 아쉬우니까 또할게 있습니다. 계정을 잠깐 옮겨볼게요. 잠깐 계정 옮겨서 들어왔습니다. 이거 하나 먹었습니다. 봉인된 희귀무기 제작비법서. 마단을 하나 만들게요. 일단 이 마단을 찔러요. 7까지. 7까지 뜨면은 이거 끼고 있던 거 팔겠습니다 그래서 또 다이아 챙기려고요 갑니다 일단 이거 하나 떠야 돼 세븐 아 하... 나의 봉이방이 또난뭘 먹으면 안된다니까 미끼였습니다 변신 갑니다 아 구독자 형님이 화말에서 해보라 그랬어 근데 화말에서 했거든요 어제 안 떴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하시는 말이 화말 5시에 텐트에서 회보라고 하시더군요. 한 번만 더 믿도록 하겠습니다. 썬더. 썬더. 빠바바박. 화말은 아닌 것 같고요. 다음 장소 또 추천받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너무 안 뜬다, 진짜. 아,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일단 이젤 상자에서 축제를 하나 뽑아보면 됩니다. 안 나오네, 씨. 이렇게 된 이상 7마망 하나 만들고 종료하겠습니다. 5마망을 10개 구입. 아 원래 이게 아닌데 저기서 마단이 딱뜬 다음에 내가 끼고 있던 비각인 마단을 팔면서 한 천다이아 이득을 취하고 화말에서 변신이 딱 떠서 역시 구독자 형님의 말을 듣는 게 옳았다 이런 멘트 날리면서 아름답게 오늘의 컨셉은 신리를 찾는 조마루였습니다 하고 마무리 짓는 거였거든요 팔찌까지 좋았는데 마단이랑 변신해서 뻑이 가네요 괜찮습니다 칠마망 뜨면 되죠 일단 두개 봅니다. 그렇지. 지금 조금 저녁이기 때문에 조용조용히 가겠습니다. 일단 500 다이아를 넣었기 때문에 지금 무조건 세 개는 아니 두 개는 나와야 돼요. 좋습니다. 하나 더 뜨면 충분히 칠만 망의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나 더 야 이거 오랜만에 좀 쫄린다 6, 그렇지 4개면은 뭐 여기서 숨도 쉬지 않고 세븐 그렇지 아름다운 마무리 할게요 벌었어 이건 여기서 멈춰야 돼 처음에 말했던 그 실리를 찾는 컨셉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했다 원래 그렇게 종료를 하려고 했는데 하나 더 만들고 싶어졌어요. 그런데 하나는 또 올리자마자 팔렸어요. 그래서 두개 남았는데 욕만만... 잼을 넣으면서 하나 더 노려보겠습니다. 어차피 7만만 하나만 떴어도 이득을 봤던 상황이니까... 좋았어. 세개 날라가고 하나 찌릅니다. 허허... 지금 새벽이라서 조금 조용조용히 하고 있습니다. 허허... 이런... 이런 몹쓸 그냥 갔어야 되네. 뭐야 이거? 설마 욕은 아니겠죠? 허허. 하나만 딱 6마만 더 뛰었으면 좋겠다. 아, 이것도 불길하다 이거. 패턴 이상한데. 그렇지 하나 더 떴고 연타신 있다면 지금입니다. <laughs> 네개 중에 하나는 뜨겠죠? 제발 설마 아이 욕심 때문에. 이거 뜨자 욕심이 지나치다 못해서 추악할 정도였어요 솔직히 정말로 아까 충분히 계득 받고 거기서 멈추는 게 무조건 맞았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연타신이 미쳤구나 하는 나의 잘못된 바램과 또 영상 욕심에 조금 많이 오버했다고 생각합니다 씨발 오늘도 다시 한번 교훈 얻고 갑니다. 연타시는 중요한 순간에는 도움이 안된다는 것. 다음번에는 확실하게 브레이크 걸도록 하겠습니다. 늦은 밤이라서 조금 낮은 목소리로 이야기하는 점 죄송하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